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국제온누리노무법인의 건설업 총괄팀장을 맡고 있는 이무영이라고 합니다. 이제 또 시작됐죠. 근로복지공단의 고용산재 확정정산, 다른 말로는 근로복지공단에 우리 1년에 한 번씩 납부하시는 거 있죠? 산재 고용보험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제가 여태까지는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해설을 해드렸다라고 한다면 이 고용산재 주제만큼은 짧게 해설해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관심 있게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챕터별로 조금 더 자세한 고용산재 보험료, 올바른 정산법, 올바른 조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 여러분들이 만약에 근로복지공단의 조사 공문을 처음 받으셨으면 당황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조사 공문의 해설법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처음 받게 되실 공문을 먼저 살펴볼게요. 2022년 1차라고 돼 있죠. 근로복지공단은 특이하게 한 개 연도의 시작을 12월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확정정산 조사 때는요. 조사는 1년에 총 3회가 있습니다. 22년 1차는 21년 12월, 2차는 22년 5월, 3차는 22년 8월에 각각 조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조사는 아무리 미뤄봤자 해당 연도에 11월을 넘기지 않고 마무리가 된다 라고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번째 걸 보시면 뭐 좋은 거 선정된 것 같잖아요. 조사 받게 됐으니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 바로 보실게요. 확정정산 사유라고 되어 있고 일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많은 건설업체 중에 왜 우리 업체가 조사 대상이 되었냐라는 것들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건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확정정산 제출 자료 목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1차 조사 때는 특이하게 2년치만 봅니다. 19, 20년도 확정분에 대해서 조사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2022년 5월부터는 우리가 보험료 신고를 3월 달에 이미 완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 완료분까지 해서 19년, 20년, 21년도 거까지 조사를 한다. 밑에 자료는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우리가 지난 2년간 했던 모든 메인 매출 자료와 임금 관련한 자료를 전부 다 내놔라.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조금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 볼게요. 확정정산 업무 처리 절차 안내, 어떻게 대상 선정이 됐으며, 그리고 정산 안내, 이 공문을 받는 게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자료를 공단에 제출했을 때 공단은 이러한 식으로 정산을 합니다 라고 하는 거고, 1차적으로 제출한 서류를 가지고 공단은 가정산 보험료를 뽑아낸 다음에 네 번째, 소명의 기회를 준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이거는 아닌데 왜 이게 인건비가 되나요? 이거는 우리가 재료비인데 왜 외주비로 뽑았죠? 이것도 건설 장비가 되나요? 이게 원도급이냐 하도급이냐, 거기에 대해서 공단이 뽑은 자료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아, 그거 아니에요. 근로복지공단 당신네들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라고 소명의 기회, 반박의 기회를 준다. 그래서 소명까지 다 마치게 되면 결과 통지가 됩니다. 환급 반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상적인 얘기죠. 우리가 더 냈으면 돌려주겠다. 한 10년 이상 전에는 건설업체들이 보험료를 정말 개념 없이 많이 냈었거든요. 환급 작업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건설 경기가 안 좋아진 탓도 있고, 아무리 하도급 건설업체라고 하더라도 사업주 승인이라든지 기타 보험료를 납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환급은 그렇게 없어요. 추가 납부가 거의 대부분이겠죠. 당신네들이 1억 냈는데 공단이 생각한 건 2억이니까 여기에 당신네들이 입증할 수 없다면 그 차액인 1억을 더 내라. 물론 이 차액에는 플러스 알파가 붙겠죠. 첫 번째는 가산금. 가산금은 10%가 붙습니다. 1억 1천만 원이 되겠죠. 여기서 끝나면 좋으련만 하나 더 있어요. 여기에 대한 가산 이자가 붙습니다. 뭐 계산하는 방법이 디테일하게 있긴 한데 거두절미하고 9%가 붙습니다. 이 9%는 원 금액과 가산 금액을 합친 1억 1천만 원에 대한 9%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시려면 아, 차액의 120% 정도구나. 그래서 한 1억 2천 정도를 더 내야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절차가 완료가 됐는데, 공단과 여러분들 건설업체가 그렇게 티키타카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거 인정할 수 없어, 1억 2천 너무 세 라고 생각하신다면 법적으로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이의 신청한다고 해서 어디 뭐 상급기관에서 하는 거 아닙니다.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한 번 더 동일한 담당자가 정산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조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만이다 라고 하시면 행정소송까지도 할 수 있다. 이런 단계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친절하게 안내문으로 이번에 이런 것까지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설명을 일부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건설업 확정정산 대상 선정 및 검토사항이라는 건 뭐냐면 이러한 세 가지 기준 중 하나로 조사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략하게나마 여러분들께 조금 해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국세청의 공사원가명세서 혹은 그 손익계산서 같은 것들을 보면 뭐 임금, 외주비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원도급에 대한 매출 비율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거는 협회에 실적 신고한 금액. 여러분들이 만약에 종합건설사다라고 한다면 실적 신고할 때 실적 총액과 원도급 금액 총액이 똑같겠죠. 그런 경우엔 원도급이 100%가 되겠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문건설이다, 실적 총액이 100억이다, 근데 하도급 금액이 50억이고 원도급이 50억이다. 그럼 우리는 50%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한 국세청 보수총액, 임금, 급여 더하기 외주공사비 곱하기 30%한 금액을 더해서 거기다가 50%를 곱해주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사업주 승인 금액을 더해서 총 공단이 계산한 보수총액보다 여러분들이 3월달에 신고한 금액이 낮았을 때 당신네들 조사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 두 번째는 공단의 사업개시 공사금액으로 추정한 보수총액과 확정 보수총액이 차액이 큰 사업장, 여러분들이 현장을 개설하게 되면 근로복지공단에 사업개시 신고를 하게 되겠죠. 토탈 서비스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 사업 개시 신고한 금액을 기간 대비해서 비율로 잘라서 20년도에 해당하는 공사 금액만 추려내는 거죠. 그 추려낸 공사 금액에다 곱하기 원도급 노무 비율인 27%를 해서 그 금액보다 산재 보수총액이 적은 업체가 선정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재료비 점유 비중이 약 50% 이상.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외주비를 많이 안 담으려고, 보험료 적게 내시려고, 그래서 재료비 다 때려박은 거죠. 그거를 공단도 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출액 대비해서 50% 이상 재료비가 차지하는 업체를 1차 선정하고, 그 선정한 업체 중에서 국세청에 신고한 보수총액 같은 것들로 다시 한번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고 매출액 곱하기 27%, 우리가 손익계산서 보면 공사 매출도 있고 제조 매출, 판매 매출 뭐 이런 게 있는데, 공사 매출액 곱하기 27%한 금액, 하수급인 사업주 인정승인 공사금액 더해서 그 금액보다 여러분들 금액이 현저히 낮았을 때 조사 대상 선정이 된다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우리가 자주 선정될까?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빠른 시간 내에 자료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궁금한 내용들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나 다른 영상 보기를 클릭하셔서 관련된 세부 내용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